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오랜만에 뵙네요.
예, 저희 누구였죠?
네, 저희요?
예.
저희는 문홍브라더스.
아, 그렇죠.
네, 문홍브라더스입니다.
문홍브라더스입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어딘데 이 추운 겨울날 여기까지 왔죠?
어, 예. 아, 여기는 그, 뭐더라? 제가 티비에서 봤었는데, 그, 백반의 도시 춘천.
아, 자기야, 자기야. 호반, 호반, 호반.
호반. 아, <laughs> 장난이죠.
아, 이거 진짜.
호반의 도시 춘천입니다.
아, 제가 문해력 가르쳐 왔는데 이거 단어도 모르고 진짜 큰일 났어요.
아, 그러면 호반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호반이요?
네.
알죠, 당연히.
뭔데요?
모르겠어요. 호날두가 반. 여긴 또 어딥니까? 이거 완전 시골인데요.
여기는, 예, 여기는 그 춘천 안에 있는 그 박사마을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오, 아, 그래서 이런 게 있네.
예.
어.
이거 집중력 버리, 그새 흐트러지셨네.
아, 예, 예.
<laughs> 아, 예, 그러면은 우리 빨리 우리 그 아이들 만나러 어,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가보실까요?
네. 눈퀴즈 온더블록.
눈키즈 온더블록.
<laughs>
와, 드디어 새 친구 만났습니다.
드디어 예.
어, 기다려. 그래. 오케이.
건너시죠? 지금 박사마을에 어, 엄청 박사가 많다고 해서 제가 이제 문해력을 물어보려고 퀴즈를 내려고 왔어요. 뭐 문해력은 혹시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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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전혀.
전혀.
퀴즈는 뭔지 알아요?
알죠.
아니.
아,
알죠.
풀고 싶, 풀고 싶어요?
그거까지 모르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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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 날씨 되게 추운 관계로,
풀면 뭐 주는 거예요?
풀면은 우리가 협찬을 받았죠.
어, 네, 이번에 저희 그 드림멘토에서 롯데월드자유이용권.
네, 뭔가요?
그때 보니까 여기서 마술사가 있던데 누구죠?
예.
예요.
아, 마술 하나 보일 수 있을까요, 우리?
<laughs>
네.
어, 우리를 지금 순간이동 좀 시켜줘. 너무 추워서 못 가겠어.
어, 순간이동 해줄 수 있지?
예.
네. 자, 여기서 다들 점프를 하면은 서면 카페로 가게 됩니다.
자, 어, 다 같이
오, 진짜? 말인데? 우리가 다?
네.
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어, 자리, 자리,
야, 자리 바뀌었다!
자리가 바뀌었어요.
야! <laughs>
<laughs> 자리가 모두 바뀌었네요.
야, 우리 지금,
<laughs> 자리 이동도 이렇게 할 수 있는 마술을 할 줄 아셨어요?
아니, 순간이동까지 했는데 자리까지 바꿀 수 있었어?
네.
예.
와, 엄청난 마술사네요.
와우, 우리 마술사 어린이에게
<laughs>
야, 자리는 바,
박수를.
예, 박수.
바꾼 게 아니, 자리는 바꾼 게 아니야.
와,
자기야, 우리 너무 추운데 이제 빨리 들어가서 하면 안 될까?
어, 모르겠다.
자기야.
아, 자기야.
여자예요? 왜
<laughs>
오케이.
자기야라고 해요?
진짜 추워. <laughs> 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들어가 볼까? 강원도 춘천인데 서면이야.
어, 엄청 유명한 카페인가 봐요.
<laughs> 어, 예, 우리 눈높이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린이들은 모를 수가 있으니까는, 예, 그럼 또, 예, 어, 마술사부터?
어우, 진행을, 진행 욕심도 있으셔. <laughs> 예, 좋습니다. 예, 마술사님.
내가 먼저 할래.
예.
내가 먼저 할래.
아,
내가 먼저 할래. 그래.
어, 중간 레이디 퍼스트라고 합니다.
이야, 이거 자기소개 먼저 하겠다고 하는 이 진짜 적극적인 친구들이네요.
네, 여기 한번 카메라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
저는 금산초등학교 삼 학년 일 반 십일 번 홍범인입니다.
와, 그때 꿈이 화가라고 했었죠?
와.
네, 근데 바뀌었어요.
어, 그새 바뀌었구나.
그 사이에 역시 아이들의 꿈은,
<laughs> 뭘로 바뀌셨어요?
돼지 농장이요.
돼지 농장?
네. 너 맨날 그럼 돼지한테 밥 주고.
농장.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삼 학년 일 반 십 번 한장석입니다.
마네사 친구. 예, 저기 한번 바라보시고. 아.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저는 음, 금산초등학교 삼 학년 일 반 이 번 길태후라고 합니다.
아. <laughs> 이 흰 봉투를 제가 네 개를 준비했는데 여기서 두 문제를 선택을 이제 해서 풀게 될 겁니다.
와.
지금 그럼 오십 대 오, 오십 대 오네요.
왜 오십 대 오가 아닌
확률이.
정확한데?
거? 첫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어, 이걸로 다 하, 합체하시는 거예요?
대신 세 명이, 예, 세 명이 같이.
합의하는 거예요? 합의? 답이 완전 세 갈래로 <laughs> 나뉘었는데요.
야, 이거는 저번에 형제와 틀린 게 아예 답이 세 갈래인데요.
예. 이건 형제의 난이 아니라 더해.
예,
두 개에서
어느 것을
친구들의,
아, 고르는 노래.
고를까요?
아, 결국에는, 결국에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커플.
찍습니다.
야, 이 장면 볼 줄이야, 이 장면을.
<laughs> 예. 이제 대표로 누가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답은?
고구려입니다.
정답! <laughs> 와, 이거 사실, 사실 저도 되게 굉장히 긴장했어요.
와, 와, 이거
왜냐면은 이 문제가 조금 다소 어려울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와!
저도 긴장했어요.
했어요. <laughs> 어.
<laughs>
역사 안 배웠는데.
예, 근데 이건 역사 문제가 아니라 이게 정확히 문제가 위치를 물어보는 거를 위치에 대한 거 안내가 다 나와 있어.
그죠?
이 문제 안에.
네.
글의 내용을 읽고 이해만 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다음 문제 그러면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롯데월드로 갈 수 있는, 지금 거의 다 왔어. 롯데월드 이제 거의 잠실까지 왔어.
어, 골랐어, 골랐어.
잠실. 잠실까지 왔어.
잠실까지 왔다.
없잖아요.
여기 있어요.
<laughs> 과연?
정답!
자, 친구들이 그렇게 가고 싶어 하던 롯데월드 자유이용권을 드립니다.
아, 박수!
아니, 이게 모바일 쿠폰이라서 개별로 모바일로 엄마들한테 보내드릴게요.
아니에요. 네. 어, 어머니들, 너희들 어머니들께 핸드폰으로 이거 자유이용권 보내드릴 거야.
예. 음.
<laughs> 네.
지금부터 눈퀴즈 최초로 먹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